정명근 화성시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단촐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하여튼 설 지나고 바로 뵙다 보니까 날씨도 춥고 해서 많은 분들이 못 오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오늘 같은 날에 행사하기 가장 어려워요. 이런 행사 준비해 주신 우리 동장님 고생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또 특별히 오늘 도의원님들 또 의장님하고 시의원님들 참석해 주셨는데요. 감사드리고 또 단체장님들도 감사드리겠습니다. 그 신도시가 보니까 사례로 보니까 입주하고 나서 자리 잡을 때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더라고요. 1동탄도 그렇고 현재 2동탄도 7, 8년 됐는데 아직도 여러 가지 불편한 사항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새솔동도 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 조금 이따 한번 현안 한번 들어보면서 하나하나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설 바로 지났는데 또 이렇게 와서 뵈니까 반갑기도 하고 또 걱정되기도 하는데, 걱정보다는 이게 뭐 새해 인사예요. 이게 매년 연초에 28개 읍면동 다니면서 그 해 이렇게 간단하게 사업 소개 드리고 인사드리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편안하게 지역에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 자랑하고 싶은 거, 건의하고 싶은 거 있으시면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은 하나 이렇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길지가 못해서 우리가 28개를 짧은 시간에 다니다 보니까 많은 시간이 할애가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이 올해 끝이 아니라 시간 되는 대로 최소 1년에 한 두세 번 정도는 권역별 사업 설명회까지 해서 이렇게 같이 뵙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해하신 거나 건의하실 사항 있으신지요?
새솔동 현안이 각자 생각하시는 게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저희 쪽에서 잡은 거는 아까 설명해 주신 스마트 그린 도시 사업이 올해 이제 마무리가 잘 돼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저희 자율협력주행 서비스라는 걸 시범 서비스를 여기서 진행을 했는데 그 이후로 저희가 그거 할 때 주민들이 한 달간 상당히 뭐 고통을 분담을 했는데 그 이후로 후속으로 저희 셔틀버스를 진행해 주기로 약속을 한 게 있었는데 그 진행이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새솔동에서는 저희가 아젠다를 잡아가지고 시장님을 모시고 관련 전문가들 좀 모시고 주민 간담회를 진행을 했으면 좋겠다는 제안을 드립니다.
그 방식은 28개 읍면동에서 다 원하더라고요. 왜 시장만 찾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의장님도 찾고 시의원, 도의원도 찾아서 이분들 통해서 말씀하셔도 다 전달이 되고 있어요. 저는 몸이 하나인데 시의원은 25분이에요. 도의원은 화성이 8분이고 국회의원도 3분이나 되고. 하여튼 그 주민하고 간담회 하는 거는 저 시민부서하고 적극적으로 협의해서 일정이 맞아야 돼요. 이게 시 공식 일정이 또 쭉 1년치가 잡혀 있고 뭐 하다 보니까 어떤 협의하도록 하고, 그 자율주행은 해당 부서에서도 몇 번 듣긴 했는데 저도 잘 뭐 정확한 개념이 안 섰는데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번 설명해 주실래요?
네, 자율주행 그 시범 지구와 관계돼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2021년도에 그 실증 시범 사업으로 다 도로 실제 실험을 진행을 했고요. 그 이후에 이제 저희가 그 민간 사업자하고 해서 그런 그 버스를 운영할 계획으로 있고요. 다만 이제 그 저희 시 자체가 직접 운영을 하기에는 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 운행을 하는 그런 업체를 지금 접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말씀드리기가 어렵지만 이제 두 군데 정도가 지금 실제 거의 협약 단계까지 와 있어요. 그래서
기간은 운행 기간은 언제까지 있어요?
기간은 따로 없습니다. 저희가 그 설치가 이미 돼 있는 상황이고요.
예.
그 업체하고 해서 그런 차량을 갖다가 설치해가지고 그 실험을 할 계획입니다.
업체에서 돈 받는 거예요? 승차?
예, 민간 업체다 보니까 그 최소한의 비용은 받을 예정입니다.
예. 아, 우리가 보조해야 되고, 시에서. 운영비 보조는 있어요?
그 단계까지는 아직 논의가 안 됐고요. 예, 일단은 그 저희는 기반 시설을 설치해주고 그다음에 업체에서는 그 저기 차량을 운행하는 계획까지만
분명히 버스도 뭐 거의 80%를 지원해 주는데 이것도 그렇게 되겠죠.
검토하겠습니다.
예. 하게 되면. 근데, 시범 운행 이게 자율주행이 됐을 때 타는 분들이 많이 있을려나 모르겠어요. 여기에서. 하여튼 업체가 곧 결정된다고요? 예, 예. 알겠습니다.
우리 새솔동 동장님 이하 우리 동 직원들이 너무도 열심히 해줘서 우리 단체장들하고 활기 넘치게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서철모 시장 계실 때는 혼자 오셔가지고 혼자 다 답을 해서 제가 그때 굉장히 좀 불쾌하게 많이 말씀드렸는데 우리 정 시장님이 딱 되시고 나니까 굉장히 활기차고 뭔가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지금 노인들이 운동할 곳이 없습니다. 노인들이 건강해야 건강의료보험도 아껴지고 그 동네가 활기찹니다. 그래서 게트볼장하고 파크볼장 좀 해주시면 하는 바람이고, 두 번째는 지금 20명이 안 되면 그 아파트 단지에 노인정은 지어져 있으나 개소가 안 돼요. 이것은 젊은 사람들만 살고 있는데 노인정 20명 채우기 힘듭니다. 그래서 그 인원을 좀 완화시켜달라는 거하고, 또 하나는 지금 우체국이 없어가지고 등기 같은 게 오면은 그 등기 받을 사람이 없으면 이게 도로 남양으로 가버립니다.
예.
가가지고 이거 일주일 내로 안 찾으러 오면 도로 가버려요. 그래서 우체국이, 그리고 또 우리 등기 하나 붙이려고 해도 안산시로 나가야 돼. 화성 남양까지는 너무 멀어요. 예, 이것이 가장 시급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제가 상공인 회장을 맡고 있는데 지금 우리 상공인들 너무 어렵습니다. 왔다가 망해가지고 그냥 문 닫고 나간 업소가 엄청 많습니다, 지금. 근데 주차도 무진장 심해요, 주차난이. 단속이 너무 심해요. 이거 좀 완화시켜가지고 우리 소상공인들이 정말 여기 와서 눈물 안 흘리고 가게끔 시장님이 좀 각별히 신경 쓰셔가지고 우리 새솔동이 잘 될 수 있도록, 예, 감사하겠습니다.
예. 잘 오셨습니다, 이사. <laughs> 예.
이상입니다.
예. 그 첫 번째로 하신 게이트볼장하고 파크볼장 할 만한 장소는 있어요?
예,
예. 하여튼 그 동장님, 우리 저거 현장을 한번 보시고 실무 부서하고 게이트볼장이든 그 파크볼장 가능한지 보시고 노인 인구가 안 된다면서요. 노인 저기 <laughs> 20명 못 채우신다면서 파크 골프하고 이거 저거 이 게이트볼 할 분들은 계세요?
지금 많습니다. 근데 이게 65세가 이상 돼서 노인정에 나오셔야 되는데 80세, 90세 된 노인 형님들이 심부름 시키다고 안 나오시려고 그래. 안 나오시려고 그래. 근데 이렇게, 예, 운동시설을 해놓으면은 참여율이 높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하여튼 그 현장을 한번 확인한 다음에 할 만한 데인가 한번 건의해 주시고 그 노인정 최소 그 인구 저 인원을 20명이에요 기준이. 국장님 오셨어요? 20명? 20명을 좀 완화해야 노인정 이렇게 등록 운영이 가능하죠.
예, 예. 지금 10명 되신 데는 노인정은 있으나 개소시간 안 해줘가지고 안 나오세요.
아, 네.
그러니까 집에서 생병이 생겨요. 자식들하고 그냥 며느리하고 같이 싸우니 생병이 없는 병 생깁니다.
그 우리 면장 동장님, 요 노인정 요 건의서를 그 국장님이 안 나오셨는데 올리세요. 한번 검토해달라고. 그리고 여기 뭐 33세 젊다고 하니까 아마 노인 담당하는 그 부서에서 안 나오셨나 봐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우체국은 우리가 이렇게 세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체국에다가 한번 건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에서 정식으로 우체국 하나 이 새솔동에 필요하다 하는 공문을 정식으로 발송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출장소라도.
출장소, 예. 뭐 우체국이 아니면 출장소라도 해서 우체국이 화성에도 몇 개 없어요. 그러니까 출장소 수준으로 아마 운영하면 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상공인분들에서 우리 시에서도 지역화폐 3천억 원을 발행하고 있어요. 10% 300억이라는 예산을 들여서 3천억 원을 발행하고 있어요. 지역에서 쓰실 수 있게끔. 근데 이제 주차 단속 때문에 좀 어렵다고 하는 거잖아요. 그 주차 단속 예외를 할 수 있을까요? 국장님?
일단 구간을 합동으로 확인을 해서요.
네, 확인 한번 하세요. 뭐 4차선이나 6차선 도로 이런 데는 어려울 거고 뒷골목 정도에는 얼마든지 주차 단속을 예외로 할 수 있죠.
예, 그래서 유예기간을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런 곳이 있으니까요.
네.
동장하고 지금 민원 제기하신 구간들이 어딘지를 확인해서 그거 하려면 또 경찰하고도 협의를 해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같이 협의를 해서 가능한 구간은 그 유예 기간으로 구간으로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웬만하면 그렇게 다 해주세요. 저 유예 구간으로.
사실 저희는 수자원공사에서 갖고 있는 에코팜 부지라는 게 지금 놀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근데 이거는 뭐 시하고 수자원공사하고 잘 해서 좀 합의를 보셔서 그 에코팜 부지 놀고 있는데 거기다가 뭐 체육시설이라든지 또 우리 아이들 생존 수영 배우려면 버스 타고 1시간 가야 되거든요. 그런 수영장이라든지 우리 주민들이 운동할 수 있는 시설이 들어오는 게 좀 맞지 않나 싶고요.
음.
또 한 가지는 꼭 검토해 주실 게 테마파크가 들어오게 되면 저희 쪽의 교통난은 불보듯이 뻔합니다. 근데 테마파크 주변에 IC라든지 이런 게 돼 있기 때문에 교통난은 문제가 없다는데 저희는 나갈 수 있는 길이 딱 두 군데밖에 없기 때문에 테마파크가 오픈하기 전에 여기서 나가는 뭐 도로가 생기든지 아니면 저쪽 에코팜 부지 쪽에 있는 도로를 확장을 해야 여기 사는 사람도 일을 보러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테마파크하고 도로 확충에 대한 것만 꼭 검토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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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에코팜 부지는 뭐 보니까 상반기에 분양을 한다면서요. 에코팜 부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 한번 해보시죠.
예, 지역개발과장입니다. 지금 미개발지가 이제 성산 그린시티 동측 부지에 몇 군데가 있는데 지금 에코팜 부지에 대해서는 3부지는 좀 분양이 됐고요. 그다음에 1부지하고 2부지에 대해서 아마 상반기하고 하반기에 나눠서 수자원공사에서 분양 계획이 있는데 지금 그 분양 여건이라든지 또 장래 행정 수요를 고려해서 그 탄력적으로 좀 활용하는 것들을 저희가 지금 수자원공사와 협의를 하고 있는데 현재는
누구한테 분양하는 거예요? 이거 민간한테?
그렇죠. 이제 수자원공사가 민간한테 토지 분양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민간한테요. 근데 이제 운동장, 수영장이라든가 체육 뭐 시설 할 수 있는 그런 부지가 좀 남겨놓고 하라고 할 수 있어요?
지금은 용도 자체가 화훼 용도나 농업 용도로 한 70% 쓰게끔 돼 있기 때문에 뭐 작자가 안 나서는 거죠.
네. 네.
매입하고자 하는 작자가 안 나서고 있는데 수자원공사하고 좀 요 부분에 대해서도 협의를 했을 때 어느 정도는 그 분양 여건이나 이런 상황을 보고서 검토를 해보겠다라는 의견을 좀 주는 상태입니다.
바꿔주면서 우리가, 예, 바꿔주면서. 그러니까 여기에 무슨 화훼 이런 게 막 들어오겠어요?
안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안 들어오잖아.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수자원공사요. 수자원공사 그 땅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우리 도시정책과하고 지역개발과랑 협의를 해서 현실적인 걸로 변경해 주면서 우리도 주민들이 원하는 그 시설을 할 수 있게끔 거기서 윈윈을 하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하는 게 더 현실적이지. 그리고 테마파크에 대해서 그 교통이죠.
교통
그러니까 테마파크가 와도 뭐 IC에서 뭐 한다고 얘기, 공무원들이 그렇게 얘기하시죠.
네.
좀 대책이 있어요?
예, 교통도로국장인데요. 실질적으로 이제 테마파크하고 연계되어 있는 진출입로는 아까 시장님께서 철로 연결해 말씀하신 것처럼 수자원공사하고요, 광역교통 개선 방안의 연결 도로를 철회해서 넣어야 될 상황이고, 현재 상태에 계획 잡혀 있는 거는 시흥 평택 고속도로의 공영활 화석지 쪽에 IC를 연결하는 것만 잡혀 있고 확장하면서 거기 지금 아까 말씀하신 것까지는 계획상으로는 아직 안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요, 사람들이 고속도로만 오는 거 아니잖아요. <laughs> 아까 전 비봉인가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걸 승인해서 협의해 줄 때 이 문제까지도 이 새솔동의 교통까지도 거기다 태워서 처리할 수 있게끔 그렇게 강하게 얘기를 해줘야 돼요.
맞습니다.
이 사업하는 분들한테.
네, 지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고속도로만 오는 게 아니잖아요.
기관 산업이 전혀 안 돼 있으니까
네, 그러니까 그것까지도 만약에 지금 해달라고 했는데 문제 없다고 그 고속도로 IC에서 만약에 나중에 문제 생기면 어떻게 할 거예요?
개발이 없어야지.
그럼 다 우리 시비가 또 그때 가서 들어가야 되고 주민들은 주민대로 불편한 상황 발생된 다음에 해결책을 하면 또 몇 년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테마파크 협의해 줄 때 그 문제까지도 예상을 해서 건의를 하는 것이 우리가 협의해 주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시죠.
맞습니다.
못하신 분들은 우리 동장님 통해서 건의해 주시면 우리가 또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릴게요. 오늘은 시간이 넘어버렸는데
시장님, 죄송한데.
시장께서도 아까 언급하셨지만 이제 동서 균형 발전에 대한 부분은 이제 후보 때부터 말씀 많이 하셨잖아요. 우리 서부 권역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 낙후돼 있는데 서부 권역에 대해서 개발 계획이나 그런 게 좀 궁금하고요. 그리고 또 화성 국제 테마파크가 지금 연기가 된 상황으로 좀 알고 있습니다. 현재 정확한 진행 상황에 대해서 궁금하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새솔동에 지금 인구가 2만 5천 명인데 사실 이 행정복지센터가 굉장히 좀 좁습니다. 주민분들께서 이제 주민자치 프로그램이나 이런 걸 늘려달라고 이제 민원이 많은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공간이 없어서 프로그램을 늘리지 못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여러 단체들이 사용할 공간도 없는 상황인데 이 행정복지센터가 증축이 어려운 건지, 그리고 어렵다고 하면 다른 방안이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그리고 5년밖에 안 됐는데, 5년 됐는데 이거 좁다고 벌써 이거 뭐 하는데, 프로그램 운영하는데 좁아요? 적게 처음부터? 어떻게 동장님 해결책은 있어요? 새로 지어야 돼요? <laughs> 우리 이거 행정센터 문제는 우리 시의원님들하고 지역구 시의원님들하고 한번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상가 하나를 늘림.
여기서 길게 말씀드려도 테마파크 진행 상황은 정상적으로 진행하고 있대요. 제가 한 두세 달에 한 번씩 신세계층 오시라 그래갖고 설명을 듣고 있습니다. 지금 저 IP사도 선정됐고 선정돼서 논의하고 있고 조금 delay는 됐지만 정상적으로 그분들 말씀이 정상적으로 뭐 와서 뭐라 뭐라 하고 있다는데 믿는 수밖에 그래. 하여튼 계획대로 열심히 잘 해주십시오 하고서 두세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점검을 하고 있어요, 저희가. 그래서 나중에 어느 정도 진행이 되면은 우리 지역 주민들한테 이렇게 한번 설명을 한번 해를 갖도록 그렇게 할게요. 그리고 서부 지역 발전 계획은 저는 서부하고 뭐 똑같이 이게 뭐 화성 전체가 균등하게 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저는 늘 말씀드리잖아요. 그 지역별로 필요한 시설과 필요한 개발 방향으로 추진하고자 하는 것이 균형 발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2월 달 중에 균형발전위원회를 정식으로 발족을 해서 각 권역별로 어떤 사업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지역 주민들과 전문가들하고 협의를 해서 하나하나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그때 이제 주민들께서도 많은 의견 주시면 돼요. 새솔동은 뭐가 필요하다. 근데 그게 현실적이고 실현 가능한 거여야 돼요. 또 법에 맞아야 되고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 공무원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아이디어를 주시면 얼마든지 이렇게 반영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시에서도 열심히 잘 할 거예요. 잘 하겠습니다. 주민들께서도 시하고 잘 협의를 해서 논의해서 만나서 하면 될 걸 갖다가 이걸 갖다가 각각 각각 얘기하니까 저 협의가 소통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공통점 못 찾고. 하여튼 그러한 역할을 가장 중요한 건 동장님이 좀 해주셔야 돼요. 동장님, 그런 역할하고 동에서 해결이 안 되는 거는 시에다 얘기를 하세요. 하여튼 시에서 적극 나서서 이렇게 조치를 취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이 없어서 더 많은 얘기를 못 하는데 건의 주시면 저희가 성실껏 답변 드리고 또 이러한 자리를 자주 갖도록 할게요. 이렇게 뭐 한 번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늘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정초인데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거 말고 진짜 많은 의견과 또 공무원들도 새솔동을 위해서 이 송산 그린시티를 위해서 서부를 위해서 많은 생각을 갖고 있어요. 발전 계획도 갖고 있고 그런 거 하나하나 논의해가면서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시민과 함께 쓰는 희망화성 이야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